Exness tutorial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MT4 앱 다운로드, 로그인 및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려면 Exness 웹사이트에서 플랫폼을 탭합니다. 메타트레이더 모바일을 선택하고 MT4 배너가 있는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립니다. 배너를 클릭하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앱이 다운로드되었다면 로그인하기 위해 설정을 누릅니다. 새 계좌를 선택하고 여기를 누르십시오. Exness 서버를 검색한 다음 고객님의 trading 계좌가 개설되어 있는 서버를 선택합니다. MT4 계좌번호 및 trading 암호를 사용하여 로그인합니다. 해당 기기의 로그인 정보를 저장하려면 비밀번호 저장을 활성화하십시오. 이곳을 눌러 로그인합니다. 이제 MT4 모바일 단말 프로그램을 살펴보겠습니다. 가격 탭에서 trading할 통화쌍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 종목 코드를 추가하려면 여기를 탭하여 거래 가능한 상품 그룹을 선택합니다. 플러스를 탭하여 해당 종목을 목록에 추가하십시오. 거래 종목 코드를 삭제하려면 연필 아이콘을 누르고 제거하려는 모든 통화쌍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휴지통 아이콘을 누릅니다. 차트 탭은 한 번에 하나의 차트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거래 버튼을 눌러 거래를 설정하거나 차트에 아무 곳이나 누르면 옵션이 표시됩니다. 차트에 지표 및 추세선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거래 탭에서 잔고, 평가금, 마진, 사용 가능 마진, 마진 레벨 등과 같은 계좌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설된 trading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 탭은 체결된 모든 trading 및 입금 인출 거래 내역을 포함합니다. 일, 주, 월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지정을 누르면 계좌 내역에 사용자 지정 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 유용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세팅 탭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일함에서 메타트레이더 및 Exness에서 보내는 계좌 관련 메시지, 모든 중요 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스 탭은 최신 금융 뉴스를 제공하며 원하는 기사를 누르면 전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을 탭하면 뉴스를 즐겨찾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트레데이스를 클릭하면 일자별 경제 이벤트를 확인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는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MQL5 커뮤니티 멤버들과 실시간으로 채팅하고 친목을 도모할 수 있으며 채팅을 실행하려면 MQL5에 별도로 등록하고 로그인해야 합니다. 등록한 후에는 계좌 통계를 모니터링하고 trading 시그널을 구독할 수도 있습니다. Trading 시그널은 메타코치에서 제공하며 Exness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허용되지 않은 액세스로부터 앱을 보호하려면 OTP를 눌러 핀을 설정합니다. 인터페이스에서 애플리케이션 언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차트 탭을 눌러 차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널은 고객님의 MT4 앱에서 발생한 모든 기술적인 이벤트를 표시하며 문제 해결 시 매우 유용합니다. 활동 내역은 일별로 저장되며 원하는 날짜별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내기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날짜의 저널을 선택한 이메일 주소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팅 탭에서 MT4 앱 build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문제 해결 시 유용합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앱을 사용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Exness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ness Trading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MT5 앱 다운로드, 로그인 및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려면 Exness 웹사이트에서 플랫폼을 탭합니다. 메타트레이더 모바일을 선택하고 MT5 배너가 있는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립니다. 배너를 클릭하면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앱이 다운로드 되었다면 로그인하기 위해 세팅을 누릅니다. 새 계좌를 선택하고 브로커 창에서 Exness를 검색합니다. Exness Technologies Ltd를 탭합니다. MT5 계좌번호, trading 암호를 사용하여 로그인하고 dropdown 메뉴에서 서버를 선택합니다. 해당 기기의 로그인 정보를 저장하려면 비밀번호 저장을 활성화하십시오. 여기를 탭합니다. 이제 MT5 모바일 단말 프로그램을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정보 탭에서 고객님께서 trading 중인 통화쌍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을 추가하려면 여기를 탭하여 거래 가능한 상품 그룹을 선택합니다. 플러스를 탭하여 해당 종목을 목록에 추가하십시오. 종목을 삭제하려면 연필 아이콘을 누르고 제거하려는 모든 통화쌍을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휴지통 아이콘을 누릅니다. 여기를 눌러 간단한 매수 호가, 매도 호가 형식으로 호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 탭은 한 번에 하나의 차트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변경하려면 dropdown 메뉴를 탭합니다. 이 단축 아이콘을 사용하면 십자선, 지표 및 기타 도구를 간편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는 차트의 아무 곳이나 눌러 지표, 추세선을 추가하거나 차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거래 탭을 누르면 잔액, 편일 예탁 잔고, 거래 계약 가능 잔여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개설된 trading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 탭은 체결된 모든 trading 및 입금 인출 거래 내역을 포함합니다.
포지션, 주문, 거래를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계좌의 거래 내역 기간을 변경하려면 시계 아이콘을 누릅니다. 이제 여러 유용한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세팅 탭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일함에서 메타트레이더 및 Exness에서 보내는 계좌 관련 메시지, 모든 중요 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스 탭은 최신 금융 뉴스를 제공하며 원하는 기사를 누르면 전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의 별 모양 아이콘을 탭하여 뉴스를 즐겨찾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트레데이스를 클릭하면 일자별 경제 이벤트를 확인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는 앱스토어로 이동합니다. 이 섹션에서 MQL5 커뮤니티 멤버들과 실시간으로 채팅하고 친목을 도모할 수 있으며 채팅을 실행하려면 MQL5에 별도로 등록하고 로그인해야 합니다. 또한 계좌 통계를 모니터링하고 등록 후 trading 시그널을 구독할 수도 있습니다. Trading 신호는 메타코치에서 제공하며 Exness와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허용되지 않은 액세스로부터 앱을 보호하려면 OTP를 눌러 핀을 설정합니다. 인터페이스에서 애플리케이션 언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차트 탭을 눌러 차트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널 목록은 고객님의 MT5 앱에서 발생한 모든 기술 내역을 표시하며 문제 해결 시 매우 유용합니다. 활동 내역은 일별로 저장되며 원하는 날짜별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내기 아이콘을 눌러 원하는 날짜의 저널을 선택한 이메일 주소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팅 탭에서 MT5 앱 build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문제 해결 시 유용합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앱을 사용할 준비가 되셨습니다. Exness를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